어, 지금 쌀 닦아요? 어, 엄마랑 같이 할까요? 와, 우리 이서 씨가 밥하는구나. 깨끗이 닦아봐요. 닦으세요. 닦아요. 어, 깨끗이 닦아요. 이서가 엄마 밥 해주는 거야? 어유, 우리 딸 효녀네. 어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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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닦아요. 이렇게 닦아. 오, 예쁘게 닦네, 우리 이서. 와, 이서야. 오, 예, 와, 맛있겠다. 이서가 밥 해주는 밥 먹는 거야, 엄마가? 너무 눈물 난다. 이서야, 이서가 해주는 엄- 밥 먹는 거야, 엄마가? 아이고, 우리 딸이 해주는 밥 먹는다, 엄마가.